호세아서가 13장, 14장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늘 거의 마지막 부분이 13장에서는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마지막으로 심판의 말씀이 한 번 더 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을 보면 훨씬 더 강력하고 가혹한 심판의 내용들이 등장하고 있죠. 호세아서 13장을 계속 묵상하다 보면 마음이 좀 시무룩해지기까지 합니다. 무섭기도 하고 노골적이기도 하고 현실적이기도 한 심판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화가 나셨을까 하는 그 마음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호세아서 심판 말씀에 어떻게 보면 정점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13장을요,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1절에서부터 3절까지는 바알과 우상을 섬겼던 에브라임의 모습입니다. 4절부터 8절까지는 광야에서부터 하나님을 잊어버린 백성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지막에 읽진 않았지만 9절부터 16절까지는 왕을 구하는 에브라임, 하나님을 배반한 에브라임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차근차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바알을 사랑한 죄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바알을 사랑한 배신의 죄가 등장합니다. 우리 1절에서부터 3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 번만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은장색이 만든 것이거늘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아멘. 사실 호세아서 대부분에서는요, 에브라임이라고 하면 이스라엘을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오늘 여기 딱 한 번 13장 1절에서만큼은 진짜 에브라임 지파를 이야기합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사실 축복을 많이 받았던 지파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장자의 지파는 아니었습니다. 요셉의 첫째 아들이 혹시 누군지 기억나십니까? 므낫세입니다. 므낫세. 에브라임은 누구냐면 둘째였단 말입니다. 그리고 에브라임의 아버지 요셉은 야곱의 11번째 아들이었죠.
그러므로 베냐민 지파를 제외하면 사실상 막내였던 셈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에브라임 지파를 축복하시죠. 장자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셨단 말입니다. 특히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였습니다. 이 여호수아 이후에 더욱 이 에브라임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파가 되었죠. 그러니까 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말하면 사람들이 떨었습니다. 말도 잘하고 능력도 있었단 말입니다. 대단하고 힘이 있고 영향력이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렇게 강하고 남달랐던 이 에브라임 지파가 망하게 되었죠. 왜 망하게 됩니까? 바알 때문입니다. 바알로 말미암은 범죄 때문이었습니다. 바알을 사랑하고 자기들의 인생에 바알을 접목시키기 시작합니다. 바알이 주는 것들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라고 이야기하고 다닙니다. 그들은 바알을 숭배했고 하나님보다 더 바알을 의지합니다. 바알로부터 더 큰 풍요 그리고 안전을 얻고자 합니다. 그 결과로 그들은 죽게 되었죠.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며 이 에브라임을 보며 반면교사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에브라임은요, 자기를 스스로 높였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교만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에브라임은 자기 자신을 높입니다. 교만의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바알을 끌어들여서 멸망하는 것이었습니다. 교만이라는 게 잘 아시겠지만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하나님 위에 내가 올라가 있는 것 아닙니까? 내가 이룬 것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내 능력, 이 모든 게 내 힘으로부터 왔다고 여기며 이 세상의 것을 쫓아가는 이 모습들. 우리에게 이 모습이 있다면 우리는 오늘 에브라임과 별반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이 에브라임은요, 결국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부어서 만들고 빠르게 망해갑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는 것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방향을 바로잡는 것입니다. 말씀을 바로 배우고 실천하며 주님 앞에 겸손한 사람으로 우리의 방향을 정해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잠언 15장 25절을 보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교만한 자의 집을 허물어 버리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만 봐도 왕이 되기 전에는 사실 지극히 겸손한 인물이었습니다. 많은 왕이 되자 교만에 빠집니다. 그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뜻을 떠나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악한 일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죠. 결국에 이 사람 어디까지 가냐면 하나님이 그렇게도 싫어하셨던 무당에게 자기 운명을 점치는 자리에까지 나아갑니다. 그의 결과는, 그의 이 말로는 어떻게 됩니까? 전쟁터에서 자살하는 비극을 맞이하게 되죠.
제가 인터넷에서 한 글을 우연히 보게 됐습니다. 누구의 글이었냐면요. 변호사, 새내기 변호사, 새내기, 이제 처음 변호사가 된 분의 글을 보게 되었는데요. 이분이 변호사 시험을 준비할 때는 사실 오랜 기간 공부를 하니까 꾀재재하고 밥도 얻어먹으러 다니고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공부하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되게 자기가 불쌍한 사람 같았답니다. 근데 변호사 시험을 딱 붙고 변호사가 딱 되자마자 주변 사람들의 대우가 달라지더랍니다. 그 아버지 뻘 되시는 의뢰인, 같이 일하시는 사무장님들, 직원분들이 변호사님, 변호사님 이렇게 호칭을 붙이며 존댓말을 써주니 마음이 우쭐해지더랍니다. 그리고 이 변호사분이 은행에 갔더니 <clears throat> 직업이 변호사이시면 그 대출이나 이런 걸 최고로 대우를 해준다고, 그러니까 우리 은행에서 대출을 받으라고 이렇게 권유하더랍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어느 자리에 가도 누구에게 가도 사람들이 자기에게 집중하고 반응도 너무 잘해주고 재미도 없는 이야기인데 웃어주니 너무 어색하더랍니다. 그래서 30년 남짓 이 인생 중에 사람들이 자기에게 이렇게까지 호의적으로 대해준 적이 없었는데 그렇게 살다 보니 어깨도 으쓱해지고 마치 대단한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답니다. 근데 이분이 참 재밌는 게 뭐냐면요. 아침 저녁으로 거울을 보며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너는 막내일 뿐이야. 아직 법조계에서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다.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주문을 걸듯 복창한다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교만 그리고 갑질로 무너진 수많은 법조계의 선배들을 봤기 때문이었답니다. 그래 우리도 각자 자리에서 우리의 것들을 보며 교만에 심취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주님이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사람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백성들의 얘기입니다. 광야에서부터 하나님을 잊어버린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우리 5절과 6절을 다시 한 번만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 광야를 걸어가는, 마른 땅을 걸어가는 이 이스라엘의 필요를 알고 계셨습니다. 광야에서 굶주린 적이 없죠, 이 사람들 사실. 근데 이스라엘 사람, 이 에브라임은 막상 충분히 먹어서 배가 부르자 마음이 교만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시작합니다. 배가 부르면 마음이 높아지는 것이 사람의 본성이며 죄성인 것 같습니다. 애굽에서 이들 노예로 살았었는데 자유를 얻고 광야를 걸을 때에도 만나와 메추라기로 채우시는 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합니다. 굶주리지 않았는데 막상 배가 부르니까 생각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생각합니까? 아, 왜 나는 만나만 먹고 있을까? 자신들이 만나만 먹고 있다는 사실이 한심해지기 시작합니다. 만나랑 메추라기만 먹어야 한다는 것. 걸어가는 길이 너무 힘들다. 마실 물이 바로바로 있지 않다는 것. 그들의 이 광야의 삶 모든 것이 불평거리가 되어버리죠. 불평 그리고 교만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5절에 광야란 단어가 나오는데 메마른 땅, 이것은 그 애굽에서 해방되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까지 방황했던 그 우리가 잘 아는 광야를 이야기하죠. 이 각종 위협의 상태가 처해 있었단 말입니다. 걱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상태, 삶의 풍요로움이 전혀 없는 그런 상태, 하나님 외에는 의지할 것들이 없는 상태를 상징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바로 이러한 상태에 있던 이스라엘 자손들을 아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옛날에 한번 얘기했지만 구약에서 안다, 알고 있다라는 이 단어는 인격적으로 체험해서 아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정말 진실한 관계를 맺어서 서로 깊이 아는 것을, 깊은 관계를 맺는 것을 의미합니다. 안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백성들과 진실한 관계, 깊은 관계를 맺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예요. 이 광야에 처해 있을 때 말이죠. 요셉의 인생을 봐도 노예로 팔려갔을 때 누명으로 감옥에 들어가죠. 광야와 같은 시간들을 보냅니다. 근데 사도행전에 스데반 집사님이 설교를 뭐라고 하냐면 사도행전 7장 9절에서 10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겉으로 보면 고난의 땅, 척박한 땅, 광야에 버려진 것처럼 보였지만 그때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 함께 계셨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보통 고난의 시간을 맞이하면, 광야를 맞이하면 따지거나 낙담하고는 하죠. 하나님, 이게 무엇입니까? 그러나 고난의 때가 우리를 완성시켜 나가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나가는 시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광야야말로 하나님을 더욱 깊이 만나며 진실하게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시간과 장소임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고난의 시기를 통과하면 고난의 때에 교회에 나와 기도도 많이 하죠. 예배도 잘 나옵니다. 결단을 하기도 합니다. 작정을 하기도 했던 이 시기, 이 고난의 시기가 지나가면 이제 우리의 삶에 가진 것도 많아지죠. 다시 할 것도 할 일도 많아집니다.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을 까맣게 잊고 사는 그런 시기를 맞이합니다. 오늘 호세아서 말씀은요, 배부르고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반드시 하나님의 분노가 임한다, 하나님의 진노가 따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풍요와 축복이 우리를 교만에 빠지게 한다면, 우리를 하나님에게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면, 하나님을 섬기는 데 방해가 된다면 이것은 축복이 아니고 저주일 것입니다. 오늘날의 신앙인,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중에서 과거의 고난, 가난, 어려움, 궁핍할 때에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다가 상황이 나아져서 하지 못했던 일들을 하느라 떠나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어려울 때에도 광야의 때에도 하나님을 굳건히 붙들며 의지해야 하지만 나아졌을 때 더욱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나아졌을 때 더욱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분별하며 구별되어서 하나님 앞에 한결같은 신앙의 삶을, 변질되지 않는 믿음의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은요, 오늘 13장 마지막에 왕을 요구합니다. 왕과 지도자들을 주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만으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우리의 삶은 오직 하나님만이 왕이십니다가 고백되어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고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의 피할 길이십니다. 고백하시게 하는 통로가 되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눈에 당장 보이지 않아도, 당장 응답이 없어도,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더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시편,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 121편 1절에서 2절을 보면 이렇게 시인은 고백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는 고백이 나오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도움을 다른 데에서 구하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에브라임처럼 바알을 끌어들여서 우리의 계획을 세우고 해결책을 찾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시인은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들며 하나님만을 바라겠다고 결단하며 고백합니다. 하나님만이 전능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 그 무엇보다도 안전하고 확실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난의 길 가운데, 광야의 길 가운데 사람을, 세상을, 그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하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하나님만 의지하고 가겠다 결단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설사 거기서 응답이 없어서 넘어지고 깨져도 그것조차 사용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심을 믿으시며 우리의 신앙이 더욱 성숙해지고 깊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